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알베르토이고 이것은 elrinconcoreanoespanol입니다. 오늘은 문법 수업인데 오늘 parecer이랑 verse랑 무슨 차이인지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Parecer 동사는 우리는 공부했는데 parecer 동사는 뭐뭐 할 것 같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은 parecer 동사 사용하고 싶을 때는 항상 우리 생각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사용할 거예요. 그런데 verse 동사는 verse 우리 볼 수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동사 parecer 동사 어떻게 만들까요? Parecer 동사 불규칙 동사라서 항상은 1인칭 ZC로 바꿔야 돼요. 예를 들어서 parezco, pareces, parece, parecemos, parecéis, parecen 이라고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verse 동사 어떻게 만들까요? 항상은 verse 동사는 ver 동사처럼 만들었는데 se 재귀 동사라서 항상은 앞에 me, te, se, nos, os, se 이라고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 두 동사들은 무슨 차이인가요? 항상 parecer 동사 사용할 때는 우리 생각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사용해요. 그런데 verse는 우리는 볼 수 있을 때만 사용할 거예요. 그러면 한국어로 생각하면 parecer이라고 할 때는 뭐뭐 할 것 같다 라는 뜻이고 verse라고 할 때는 뭐뭐 보인다 이라고 할 거예요. 우리 예를 봅시다. La película parece interesante. 영화가 재밌을 것 같아. 그러면 이 영화가 확실히 무슨 내용인지 아니면 뭐에 대해 이야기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떤 느낌이 받을 때는 우리 생각만이에요. 우리 두 번째 예를 봅시다. Este café se ve delicioso. 그러면 이 커피가 맛있어 보여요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항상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우리 생각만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뭐뭐 할 것 같다. 그러면 parece 플러스 형용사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뭐뭐 보인다 이라고 하고 싶으면 verse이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영상이었습니다. 좋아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알려주세요. 안녕.